台所は空いてる時間に使わせてください。
이거 모두 뭐뭐 해줄래? 뭐뭐 해주시겠습니까? 라는 의뢰 표현이에요.
俺は今紐みたいなもんで、お母さんに食わせてもらってます。
여러분, 드디어 영상 앞부분에서 나온 퀴즈의 정답을 알 거예요. 좀 익숙하지 않는 내용인데 여기까지 잘 따라와 주셨네요. 이 수업은 あげる,くれる,もらう의 후반 수업이에요. 전반 수업을 아직 못 본 분은 전반 영상을 보고 난 후에 이 영상을 봐주세요. 수업은 거의 끝나가니까 조금만 힘내요. 동사의 사역형 てあげる,てくれる,てもらう에 들어갈게요. 일, 이 번부터 볼게요. 일 번, 주는 사람이 동사를 시키는 것을 받는 사람에게 주다. 동사 시킴을 주다. てあげる. 쉽게 말하면 주는 사람이 받는 사람에게 동사를 시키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노란색 주는 사람이 그 동사를 해서 그 행위를 받는 사람에게 주었어요. 그러나 이번에는 주는 사람이 받는 사람에게 동사를 시켜주는 거예요. 헷갈리지 마세요. 이 번, 주는 사람이 주어가 되는 문장 구성은 똑같으나 받는 사람이 나, 내 가족, 내 회사 사람인 경우는 동사 시킴을 주다, てくれる를 써요. 동사를 시키니까 동사 시킴 이 부분을 동사의 사역형으로 나타내요. 이렇게 주는 사람이 동사의 사역형을 받는 사람에게 주다. 일 번, 이 번 예문을 볼까요? 일 번, 주는 사람이 받는 사람에게 행위시킴을 준다. 동사 사역형 해준다. 店長は店員を休ませてあげる. 점장은 점원을 쉬게 해준다. 여기서 쉬는 것은 점장일까요? 점원일까요? 쉬는 것은 파란색 받는 사람인 점원이에요. 이 번은 받는 사람이 나, 내 가족, 내 회사 사람인 경우는 동사 사역형 てあげる가 아니라 동사 사역형 てくれる라고 말해야 돼요. 店長は私を休ませてくれる. 점장은 나를 쉬게 해준다. 동사 쉬다, 休む 라는 행동을 직접 하는 것은 받는 사람, 나예요. 일 번과 이 번의 드라마 회화 들어볼까요?
あの時彼にお土産持たせてあげて、あのほらあれ、梨。
あの時彼にお土産持たせてあげて、あのほらあれ、梨。
あの時 그때 彼に 그에게 お土産 선물을 持たせてあげて 가지다의 사역형을 주고 선물을 가지게 하다를 주고 즉 선물을 가지게 해주고 あのほらあれ 저기 저저 梨 배 생략되었지만 이 회화에서 주는 사람은 사짱이라는 타인이에요. 받는 사람은 彼 그예요. 사짱가 동사 가지다, 持つ의 사역형을 받는 사람에게 주다. 주는 사람이 받는 사람이 동사하게 만들게 해주다. 사짱이 그에게 선물을 가지게 해주고 전반에 동사 てあげるてくれる와 반대로 동사를 직접 하는 사람은 파랑색, 받는 사람이에요. 이 차이 곧 이해하세요. 받는 사람의 지위가 주는 사람의 지위보다 높을 때 동사 사역형 て差し上げる라는 표현이 있기는 해요. 그러나 앞에서도 설명했듯이 원래 지위가 높은 분에게 뭐뭐 해주다 하는 표현 자체가 뻔뻔해 들려요. 그래서 동사 て差し上げる, 동사 사역형 て差し上げる는 거의 안 써요. 받는 사람의 지위가 주는 사람의 지위보다 낮을 때 동사 사역형 てあげる를 동사 사역형 てやる라고 할 수도 있어요. 드라마 회화 볼까요?
人生前向きにやり直しさせてやりたいです。人生前向きにやり直しさせてやりたいです。
人生前向きに 인생을 긍정적으로 やり直しさせてやりたいです. 마스형에다가 何々たい가 붙어서 동사 하고 싶다라는 뜻으로 돼요. やり直しする는 다시 하다, 동사 다시 하다의 사역형을 주고 싶습니다. 즉, 다시 시작하게 해주고 싶습니다. 이 회화에서 주는 사람은 화자인 남성, 나이고 받는 사람은 이 남성의 딸이에요. 내가 딸에게 인생을 긍정적으로 다시 시작하다의 사역형, 다시 시작하게 하다를 주고 싶습니다. 인생을 긍정적으로 다시 시작하게 해주고 싶습니다. 아빠가 딸에게 주니까 やり直しさせてあげたいです가 아니라 やり直しさせてやりたいです 라고 했어요. 다시 시작하다, やり直しする를 행하는 사람은 파란색의 받는 사람, 딸이에요.
이어서 이 번 동사의 사역형 플러스 てくれる 드라마 회화 들어볼까요?
彼は私に生きる気力を取り戻させてくれた。彼は私に生きる気力を取り戻させてくれた。
彼は 그는 私に 내게 生きる気力を 살아갈 기운을 取り戻させてくれた. 동사 되찾다의 사역형 주었다. 그는 내게 살아갈 기운을 되찾게 해주었다. 取り戻す는 되찾다 라는 뜻이에요. 이 회화는 주는 사람과 받는 사람이 생략 안 되어 있어서 아주 알기 쉽네요. 주는 사람은 그 彼이고 받는 사람은 화자 주인공 나예요. 그가 나에게 동사 되찾다, 取り戻す의 사역형 取り戻させる 해주었다. 取り戻させてくれた. 되찾게 해주었다. 여기에서 살아갈 기운을 되찾은 사람은 그일까요? 나일까요? 네, 동사를 직접 행하는 사람은 파란색 받는 사람, 나예요. 받는 사람, 내가 주는 사람보다 지위가 낮은 경우 くれる를 くださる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아까 회화에서 彼が私より 지위가 높을 때 取り戻させてくれた를 くださる의 과거형 くださった를 쓰고 取り戻させてくださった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삼 번 동사 사역형 てもらう에 들어갈게요. 받는 사람이 주는 사람에게 동사 사역형을 받다. 일 번, 이 번과 달리 받는 사람이 주어가 되어 있을 뿐 주는 사람이 동사의 사역형을 주고 받는 사람이 그 동사를 한다 라는 것은 다름이 없어요. 한국에서는 받는 사람이 주어가 되는 표현을 거의 안 하는 데다가 동사의 사역형을 주고 받음으로써 이 표현을 처음 들었던 분들은 누가 하는지 누가 시키는지를 많이 헷갈려요. 예문을 볼게요. 받는 사람이 주는 사람에게 행위시킴, 동사 사역형을 받다. 店員は店長に休ませてもらう. 전원은 점장에게 쉬게 함을 받다. 점장이 점원을 쉬게 해준다. 동사 쉬다, 休む를 직접 행하는 사람은 파란색 받는 사람, 점원이에요.
俺は今、紐みたいなもんで、お母さんに食わせてもらってます。
俺は今紐みたいなもんで、お母さんに食わせてもらってます。
俺は今, 난 지금 紐みたいなもんで 기둥서방 같은 거라서 お母さんに 엄마한테 食わせてもらってます. 동사 食う는 한국어로 먹다라는 동사이고 食べる와 마찬가지의 뜻이에요. 食う는 남성들이 쓰는 속어니까 여성들은 食べる 쪽을 쓰는 게 좋아요. 동사 먹다의 사역형을 받고 있어. 엄마가 나를 먹여주고 있어. 이 회화에서 먹다의 사역형 먹게 하다를 받는 사람은 화자인 남성, 俺 나이고 주는 사람은 お母さん, 엄마예요. 俺 내가 お母さん, 엄마한테 동사 사역형 食わせる를 받다. 의역을 하면 엄마가 나를 먹여주다가 되는 거예요. 동사 食う, 먹다를 하는 사람은 파란색 받는 사람, 나예요. 영상 초반에 한 질문의 정답은 엄마가 아니라 俺, 나 였어요. 받는 사람이 동사 사역형을 주는 사람보다 지위가 낮을 때 동사 사역형 てもらう를 동사 사역형 ていただく라고 말할 수 있어요.
一時的に住まわせていただいてるって分かってます。一時的に住まわせていただいてるって分かってます。
一時的に 일시적으로 住まわせていただいてるって 동사 거주하다의 사역형을 받고 있다는 것을 分かってます. 알고 있습니다. 일시적으로 거주하게 해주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 회화에서는 생략되었으나 받는 사람은 화자인 주인공 여성 나이고 주는 사람은 눈앞에 있는 엄마예요. 내가 엄마에게 거주하다 住む의 사역형 住まわせる를 받고 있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나보다 엄마를 높이고 住まわせてもらう가 아니라 住まわせていただく. 현재 진행형 住まわせてもらっている가 아니라 住まわせていただいている 라고 한 거예요. 고생하셨어요. 일, 이, 삼 번이 끝났어요. 정리를 해볼까요? 세로 A는 물건의 수수 표현, 세로 B, C는 행위의 수수 표현이었는데 B는 동사의 대형 てあげる,くれる,もらう였고 C는 동사의 사역형 てあげる,くれる,もらう였어요. 세로 일, 이 번은 주는 사람이 주어가 되고 받는 사람에게 물건이나 동사, 동사 사역형을 주는 구조였어요. 일 번과 이 번의 차이는 받는 사람이 나나 내 가족, 내 회사 사람인 경우 あげる, てあげる가 아니라 くれる, てくれる가 되었어요.
그리고 가로 삼 번은 받는 사람이 주어가 되고 물건이나 동사, 동사의 사역형을 받는 구조였어요. 에, 물건의 수수 표현을 빼고 B, C 행위의 수수 표현만 봐볼게요. 세로 B는 단순히 동사를 주고받았고 세로 C는 동사의 사역형을 주고받았어요. B의 일, 이 번은 주는 사람이 받는 사람에게 동사해주다. B의 삼 번은 받는 사람이 주는 사람에게 동사함을 받다. B의 일, 이, 삼에서 동사를 직접 행하는 사람은 노란색 주는 사람이라는 것. 이제는 기억하시죠? 한편 C의 일, 이, 사역형 てあげる, 사역형 てくれる는 주는 사람이 받는 사람에게 동사 사역형 해주다. C의 삼은 받는 사람이 주는 사람에게 동사 사역형을 받다. C의 일, 이, 삼에서 동사를 직접 행하는 사람은 파란색 받는 사람이라는 거 간주했어요. 이어서 이 번과 삼 번을 비교해 볼까요? 이 번은 주는 사람이 받는 사람에게 동사 사역형 てくれる의 문장이었어요. 店長は私を休ませてくれる. 점장은 나를 쉬게 해준다. 삼 번은 받는 사람이 주는 사람에게 동사 사역형 てもらう. 받는 사람이 주어가 된 문장이었어요. 私は店長に休ませてもらう. 나는 점장에게 쉬게 함을 받다. 이 번과 삼 번의 차이는 주는 사람이 주어가 되었는지 받는 사람이 주어가 되었는지의 차이예요. 동사 쉬다, 休む의 사역형 休ませる라는 행위가 왔다 갔다 한 거예요. 그렇다면 店長は私を休ませてくれる와 私は店長に休ませてもらう 똑같은 뜻일까요? 앞에서 나왔던 동사의 태형 てくれる와 동사의 태형 てもらう와 똑같이 뉘앙스에 큰 차이가 있어요. 이 번 店長は私を休ませてくれる는 주어 점장이 허가를 해주었다 라는 사실을 알려줘요. 그러나 삼 번 私は店長に休ませてもらう 라고 할 때 점장이 나를 쉬게 해줘서 은혜 받고 있다. 너무너무 감사하다 라는 마음을 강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일본인들은 그냥 가겠습니다 라고 하기보다는 아까 배운 사역형 플러스 てもらいます를 쓰고 가게 함을 받겠습니다. 行かせてもらいます 혹은 주는 사람을 높일 때 쓰는 行かせていただきます 이런 존중 표현을 많이 써요. 두 번째 예시도 기다리겠습니다. 待ちます 라고 말하기보다는 기다리게 함을 받겠습니다. 待たせてもらいます.待たせていただきます 라고 함으로써 나는 당신에게 은혜 받고 있고 감사하고 있다라는 마음을 표현할 수 있어요. 이어서 볼게요. 듣겠습니다. 聞きます가 아니라 듣게 함을 받겠습니다. 聞かせてもらいます.聞かせていただきます. 그 다음도 먹겠습니다. 食べます 대신에 食べさせてもらいます.食べさせていただきます. 먹게 함을 받겠습니다. 마지막 전화하겠습니다. 또 電話します 대신에 전화하게 함을 받겠습니다. 電話させてもらいます.電話させていただきます. 이 행동을 은혜롭게 감사하게 여기고 있다. 화자의 그런 마음을 강조할 수 있어서 회사를 비롯한 비즈니스 회화에서도 자주 쓰는 표현이에요. 마지막 심화 과정으로 수수 표현에서 발전한 의례 표현을 배우고 수업을 끝내도록 할게요. B의 동사 てあげる,くれる,もらう 그리고 C의 동사 사역형 てあげる,てくれる,てもらう. 이 중에서도 특히 중요하고 일상회화에서 잘 나오는 것이 어떤 행위나 행위의 시킴을 받는 사람이 나이자 화자인 경우에요. 일, 이 번에서는 받는 사람이 나인 경우는 이 번 동사 てくれる, 사역형 てくれる 이고 삼 번 B, C의 표현을 쓸 때도 받는 사람이 나이고 내가 화자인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번, 삼 번의 B, C의 표현으로 다양한 의례 표현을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あげる는 빼고 くれる와 もらう의 존중한 표현을 복습하면 나보다 주는 사람의 지위가 높을 때는 くれる를 くださる라고 했고 もらう를 いただく라고 했어요. 이 번의 くれるくださる보다 もらういただく라는 표현이 좀 더 자기가 부탁을 했거나 은혜 받고 감사하고 있다라는 존중한 표현이었죠. 그래서 くれる보다 もらう,もらう보다 くださる,くださる보다 いただく의 순서로 존중한 의례 표현을 만들 수 있어요.
이거 모두 뭐뭐 해줄래? 뭐뭐 해주시겠습니까? 라는 의례 표현이에요. 노란색은 반말의 의례 표현, 오렌지색은 약간 존중한 의례 표현, 빨간색은 비즈니스나 대부분의 공공기관에서 사용되는 가장 존중한 의례 표현이에요. てくれる부터 읽어갈게요. てくれる、てくれない、てくれますか、てくれませんか。 다음에 てもらう、てもらえる、てもらえない、てもらえますか、てもらえませんか。 다음 てくださる、てください、てくださいますか、てくださいませんか。ていただく、ていただけますか、ていただけませんか。てくれる、てくださる는 주는 사람이 주어가 된 문장이었죠. 당신이 나에게 그 행위 또는 그 행위시킴을 주실 수 있나요? 이런 느낌이에요. 한편 てもらう、ていただく는 받는 사람이 주어가 된 문장이었죠. 나는 당신에게 그 행위, 그 행위시킴을 받을 수 있나요? 이런 느낌이에요. 드라마 대화 들어볼게요.
任せてください。任せてください。
もう一度歌ってもらえませんか？
嫌です。
もう一度歌ってもらえませんか？
嫌です。お金貸していただけませんか？お金貸していただけませんか？台所は空いてる時間に使わせてください。台所は空いてる時間に使わせてください。
お仕事忙しい時は、この子たち、うちで預からせてもらえませんか。お仕事忙しい時は、この子たち、うちで預からせてもらえませんか。お仕事忙しい時は、この子たち、うちで預からせてもらえませんか。